어프로치가 나는 너무 죽어도 안 된다. 어프로치 때문에 그린 주변까지는 잘 갔는데 어프로치 때문에 맨날 여기 뒷땅 top ball 온탕 냉탕 해가지고 죽겠다. 요거 쓰세요. 얍삽이 타법. 라운드 되는 부분이 클럽마다 틀려요. 그래서 이 라운드가 똑바로 돼 있는 부분을 찾아요. 여기죠. 저는 여기서 여기만 땅에 닿는 거예요. 이렇게. 꿀팁. 이거 꿀팁으로 제가 이거 정말로 저 500불 주고 배운 거라니까. 외국 프로한테. 저 어렸을 때. 저도 근데 이거 되게 너무 신기해서 아직까지 레슨을 써먹는 거야. 절대 내기하거나 뒷땅이나 top ball이 없는 절대 얍삽이 어프로치. 그냥 믿고 하세요. 여러분들 이거 divot에 걸리던 아니면 lie가 안 좋건 일단 어프로치에서 조금 떠야 돼. 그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지금 공이잖아요. 그럼 뒤에 됐죠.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들어요. 완전히. 잘 보세요. 이렇게. 요 부분 있잖아. 여기 그루브 부분으로 치지 말고 여기 있잖아요. 그루브 없는데 여기 끝에. 진짜 얍삽이 버전인데 이거는 그냥 100% 그냥 절대 미스를 할 수 없어. 완전히 이걸 세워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요. 그럼 뒤에 들리죠? 그럼 되게 이상할 거예요, 처음에. 그러면 이렇게 세우면요. 세워놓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있어, 하나. 자, 요렇게. 이게 지금, 이게 스퀘어잖아요. 보세요. 이게 스퀘어죠? 이게 스퀘어야. 그랬을 때 이렇게 들어, 완전히. 그러면 헤드가 열려요. 들면. 이렇게 들면 헤드가 열리거든요. 그랬을 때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렇게 들어서 약 45도 정도를 왼쪽으로 이렇게 클럽을 돌리세요. 그럼 지금 헤드 페이스 보이는 거 보이죠? 이 상태에서 짧게 잡고 어디로 친다고? 요 부분, 요 앞부분, 여기 그루브 부분 아니라 여기 부분. 자, 공 뒤에다 놨어요. 이렇게 끝에다 맞춰요. 그럼 열려요. 닫아요. 그렇지. 이렇게 닫어. 닫은 다음에 닫아 놓고 오른발 바깥쪽에 놓고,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힌지 중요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세요. <laughs> 그러면 뒷땅과 top ball은 바로 없어집니다. 여러분. 완전 얍삽이 타법인데 <laughs> 저도 긴장하거나 그럴 때 그걸 써요. 왜냐하면 절대 미스가 없거든. 완전히 듭니다. 닫아요. 근데 닫으면 왼쪽 갈 것 같잖아요. 절대 절대 왼쪽 안 가. 그러니까 믿고 하세요. 자, 여기서 이게 스퀘어예요. 들어요. 요렇게 거의 한 45도 정도를 이게 힐이 보세요. 힐이 이쪽으로 왔어. 힐이. 그렇지. 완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 상태로 딱 들어요. 그러면 되게 이상해요. 자, 요 상태에서 오른팔이 구부러지지 않아요. 그 힌지 유지. 자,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치면 거의 똑바로 가요. 그리고 끝에 가. 그러면 런닝 어프로치가 될 것 같습니다. 손목에 힘 빡 주고 쳐세요. 완전 얍삽이. 네, <laughs> 완전 얍삽이. 그냥 절대 뒷땅과 top ball은 없어. 이거 치면 그냥 완전히 그냥 어프로치가 나는 너무 죽어도 안 된다. 어프로치 때문에 그린 주변까지는 잘 갔는데 어프로치 때문에 맨날 여기 뒷땅 top ball 온탕 냉탕 해가지고 죽겠다. 그 요거 쓰세요. 얍삽이 top ball. 자, 요 상태에서 기본 어드레스, 항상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에서 쭉 들어요. 가까이 서요. 열려요. 이렇게 닫아요. 요만큼. 요만큼 닫아요. 요만큼 닫아요. 그립 끝 여기 잡아요. 그러면 네, 팔뚝과 이 샤프트가 거의 일자로 되시죠? 요렇게 일자로 잡고 이 상태에서 핸드 퍼스트 이렇게 해도 돼. 많이 해도 돼. 핸드 퍼스트 많이 해도 돼. 이건 많이 들려서. 많이 해도 많이 안 다쳐요. 그 다음에 이렇게 쳐요. 그럼 돼요. 이렇게 선이 있죠. 요 선이 헤드 페이스 방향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이렇게 들면 이게 우측으로 들면서 이 클럽 헤드가 우측으로 가고요. 다시 붙여보고 알려드릴게요. 똑바로 붙여서 이렇게 붙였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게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없잖아. 그럼 요걸 방향으로 잡아요. 제가 예전에 레슨할 때 알려드렸어. 그래서 이렇게 들죠. 이렇게 들어. 그럼 어디로 가요? 얘 우측으로 가죠. 얘가 누르죠. 이렇게 가. 그러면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거를 모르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어떤 거냐. 이게 들죠. 이 라인 있잖아요. 지금 요 안에 공간이 있잖아. 그러면 이게 살짝 라운드가 져 있어. 그리고 이 클럽이라는 것 자체가 위로 살짝 이렇게 라운드가 져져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여기다 똑바로 놔도, 이렇게 똑바로 놔도 여기서부터는 올라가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위에서 봤을 때 똑바로 놔야 되는 구간은 어느 구간이냐? 여기서부터 여기 구간이에요. 그래서 땅바닥에다 똑바로 놔도 보세요. 절대 위에서 보세요. 아이고, 똑바로 놔야 여기가 살짝 라운드 져지면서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정확하게는 요 앞부분, 라운드 되는 부분, 클럽마다 틀리겠죠. 그건 클럽마다 틀리겠지. 이 라운드 되는 부분이 클럽마다 틀려요. 그래서 이 라운드가 똑바로 돼 있는 부분을 찾아요. 여기죠. 저는 여기서 여기만 땅에 닿으면 돼. 이렇게. 그건 클럽마다 틀려요. 근데 중요한 거는 라운드가 심하게 돼 있는 거 있잖아. 심하게 돼 있는 거는 더 여기가 짧겠죠. 아니면 여기가 라운드가 덜 돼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여기가 뒤에 있지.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걸 더 눌러. 그럼 왼쪽으로 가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laughs> 그래서 제가 아까 이 어프로치를 하면서 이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이렇게 세우면 무조건 우측으로 가요. 열려서. 그래서 이렇게 닫으라는 거야. 세워놨을 땐 닫아야 똑바로 간다. 이게 가장 쉬운 거. 눌러놨을 땐 왼쪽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열어야지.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 자체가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응용을 하면 아까 그런 반대적인 포지션을 알려드릴게요. 반대적인 포지션. 예를 들어서 우리가 flop shot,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얍삽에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flop shot. 숏게임에서 flop shot을 했을 땐 오히려 보세요. 이렇게 눌러요. 그쵸? 눌렀잖아. 그럼 누르면 어떻게 간다 해서 방향이 이렇게 간다 그랬죠. 그래서 여는 거야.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는 거야. 이렇게 열어야 바운스로 이렇게 flop shot을 칠 수가 있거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런 기본적인 걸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골프가 너무 쉬워지지. 그리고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라 저 이거 one point 레슨 받는데 500불 주고 배운 거야. 이거 진짜 500불짜리 레슨이야. 꿀팁. 이거 꿀팁으로 제가 이거 정말로 제가 500불 주고 배운 거라니까. 외국 프로한테. 저 어렸을 때. 저도 근데 이게 되게 너무 신기해서 아직까지 레슨을 써먹는 거야. 이게 잘 보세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요 방향. 여기 보면 클럽마다 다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방향이에요. 이게. 그러면 잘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로브샷이나 벙커샷을 했을 때 채를 여세요 그러잖아. 채를 연 만큼 오픈하세요. 이 얘기가 뭔지 모르겠죠. 제가 그냥 굉장히 쉽게 알려드릴게요. 채를 연다. 그냥 외우세요. 로프트 각도를 높이는 거다. 채를 돌리는 게 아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다 돌리지. 이러면 망한다. 채를 여는 거는 로프트 각도를 상승시키는 거다. 자, 이렇게 되면 이게 제가 58도인데 한 64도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이 클럽 헤드 페이스 방향이, 자, 이 상태에서 정면에서 보면 이거를 이 방향이 똑바로 방향이라 그랬어요. 요 방향. 요 방향이 똑바로인데 이 상태로 누워. 누우면 어떻게 돼요? 방향은 바뀌지 않았잖아. 방향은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면 헤드 페이스 끝에 이 부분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여기. 그쵸? 이 상태에서 클럽 헤드 페이스를 눕혔더니 잘 보세요. 헤드의 끝은 여기 있네. 그러면 내가 중심으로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쓰면 헤드가 오픈한 만큼 몸을 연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근데 헤드를 연 만큼 몸을 오픈하세요. 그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모르거든, 대부분. 그래서 이 방향을 돌리는 게 아니라 눕히는 겁니다. 그래서 눕히, 한참 눕혀. 여기 있죠? 일로 가면 돼요. 일로 여기서 가운데로 보고 쓰면 돼. 여기서. 그 다음에 잘 보세요. 그 다음에 까가친다? 아니에요. 까가치면 안 돼. 그러니까 무조건 그냥 똑바로 똑바로야. 그러면 공은 무조건 떠요. 클럽 헤드 로프트 각도가 공을 띄워주는 거야. 그걸 내가 일부러 띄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자, 이 상태에서 돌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놨어요. 자, 이거 좀 뒤로 가서. 자, 돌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놨어요. 뒤로 갔어요. 그죠? 이 상태로. 그럼 이 클럽 헤드 여기 지금 샤프트가 여기 있죠. 여기로 와요, 내가. 그래서 여기서 어디에서 잡아. 그래서 이 타겟 방향으로 이렇게 일자잖아요. 그럼 타겟 방향으로 그냥 일자로 이렇게 뜨면 그냥 무조건 공은 뜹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그대로 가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힌지가 유지가 되고 이 상태로 그냥 바닥 벙커샷이던 뭐 약간 좀 공을 띄우는 거다 그냥 똑바로 치면 그냥 무조건 헤드가 열려서 무조건 가죠.
근데 어설프게 이거 돌려가지고 들어서 까가친다요? 이것도 맞아요. 이것도 틀린 말은 아니야. 다만 연습량이 엄청나게 필요해. 이 어프로치를 했을 때 뭐 연마큰 오픈해서 쓰세요. 그게 뭐 채를 돌리세요가 아니라 클럽의 로프트 각도를 내가 일단은 먼저 눕히는 거예요. 이렇게 눕혀서 요만큼 갔잖아요. 그럼 내가 일로 가요. 그래 놓고 그냥 똑바로 치면 돼. 이렇게 타겟 방향으로 똑바로. 그럼 공은 알아서 다 따서 간다. 이거 정말로 저 원포인트 레슨으로, 아, 그때 그 프로님 이름이 뭐였더라? 미국 이름으로 생각이 안 나네. 숏게임 전문가였는데 배웠습니다. 네. 요거 하시면 돼요. 저는 항상 꿀팁을 항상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꿀벌이지, 꿀벌. 엥 해서 꿀팁 자 이렇게 드리고, 돌리지 말고 눕히는 거다. 그러니까 많이 갔죠. 이렇게 가는 거지. 가운데. 그러니까 항상 공은 가운데 이렇게 놓고 깎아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서 똑바로 가서 그냥 이렇게 치면 로브샷이죠. 그러니까 스핀 쫙. 간단하지. 절대 그린 주변에서 미스 없어. 동반자들이 너무 싫어할 수 있어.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어프로치가 나는 너무 죽어도 안 된다. 어프로치 때문에 그린 주변까지는 잘 갔는데 어프로치 때문에 맨날 여기서 뒷땅 타법을 온탕 냉탕 해가지고 죽겠다. 요거 쓰세요. 얍삽이 타법. 안녕하세요, 박하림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요. 자, 오늘은 또 절대 미스가 나지 않는 동반자들이 싫어하는 야비한 숏게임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내기 골프 전용. 절대 돈을 잃지 않아. 자, 그린 주변까지는 어떻게 갔어. 근데 이제 그린 주변에서 온탕 냉탕 하고 막 벙커 들어가도, 벙커샷은 안 돼요. 이거는 벙커샷은 안 돼. 벙커샷은 안 되니까 온탕 냉탕 하고 막 했을 때 안 돼. 그래서 제가 저번에 알려드렸던 야비한 숏게임도 정말로 잘 써먹고 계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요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되는 버전으로 절대 미스가 나지 않는, 동반자들이 싫어하는 여러분들의 숏게임의 미스를 완벽하게 없애줄 <laughs> 자, 그런 야비한 숏게임을 알려드립니다. 일단은 대표적인 잘못된 부분을 먼저 아셔야 돼요. 그걸 아시면 아, 이걸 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설명이 되니까. 그러니까 숏게임을 했을 때 여러분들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뭐가? 일단은 그린에 올라가는 게 중요한 거야. 일단은 잘 붙여서 좋겠지만 일단 그린에 올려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퍼터로 하기 때문에 미스가 적어들지. 하지만 숏게임을 했을 때 여러분들 대표적으로 아마추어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힌지가 풀려. 이 힌지가 풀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팔꿈치가요, 대부분 손목을 돌리거나 팔꿈치를 잡아 빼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른팔을 굉장히 잘 쓰면, 오른팔을 잘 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미스샷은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럼 오른팔을 어떻게 되냐면, 어차피 비거리가 중요하지 않잖아요. 멀리 가는 게 중요하지 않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변하지 않는 게 중요해. 그러면 변하지 않는 거였을 때 한 손을 쳐도 보세요. 얘가 그냥 각목처럼 내 샤프트랑 이 팔이랑 일자로 돼 있어요. 그리고 높낮이가 살짝 유지가 되는, 높낮이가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치면 여러분 봐봐요. 치고 나서도 얘가 일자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변하지가 않았다는 거거든. 근데 중요한 건 대부분이 이거를 아마추어 분들이나 숏게임에 조금 약하신 분들 요걸 시키면 어떻게 되시냐면 이렇게 되세요, 거의. 여러분 그냥 재미삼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숏게임을 했을 때 요 동작이 나와야 되거든. 이렇게 쳤을 때 잘 보세요. 오른팔이 보세요. 샤프트하고 일자로 딱 돼 있어. 요 동작만 나오면 그냥 미스샷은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또 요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수없이 연습을 해야 되냐. 우리의 또 제목이 뭐야? 야비한 숏게임이잖아. 야비하다는 거는 무조건 된다는 거죠. 그냥 한 방에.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들어가자면 제 10만 기념 레슨 뾰로롱 아시죠? 찢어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찢어를 했을 때 오른손이 좀 더 강하게 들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굉장히 간단해. 어드레스 다 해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그냥 뭐 이런 자세 이런 자세 필요 없어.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자세를 다 해. 다 하고 어떻게? 자, 보세요. 여기서 찢어. 오른손만 찢어. 오른손을 좀 강하게. 왼손도 조금 너무 이렇게 하면 딸려가지 않을 정도만, 왼손이 딸려가지 않을 정도만 해서 오른손을 찢습니다. 찢어. 찢어. 자, 오른손 찢어요. 그러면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어떻게 돼? 스윙은 크지 않아도 되잖아. 멀리 가는 게 아니니까. 찢어 놓고 힘이 잔뜩 들어가도 돼요. 이거는 강하면 강할수록 손목이나 이게 광목이 될 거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강하게 들어가면 강하게 찢어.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 무릎만 유지. 높낮이 유지만 하세요. 이렇게. 높낮이. 자, 무릎 보세요. 무릎. 무릎, 무릎, 무릎 보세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게 무릎 펴지면 높낮이가 유지되니까 top ball 나요. 뒷땅은 안 나는데 top ball 나. 그러니까 무릎 높이만 여기서 이렇게 싹 숭구리당당 하듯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야. 높게. 그래서 찢어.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치면 약간 잘 안 맞아도 살짝의 top ball성이 날 수도 있지만 미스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살짝의 top ball이 나더라도 크게 도망가지 않아요. 거리가 갑자기 뻥 온탕냉탕 하듯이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손목이 들어가면서 임팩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내 팔에 대한 이 아크에 대한 거리만 나올 수 있어요. 밑으로 찢습니다. 그래서 찢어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냥. 그럼 팔이 쭉쭉 뻗어지거든요. 찢어요. 밑으로 찢어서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쳐요. 그러면 <laughs> 여러분들 막 두렵잖아. 막 해서 막 숏게임 앞에서 일단은 그린에 올려놔. 올려놓고 여기서 찢어. 여러분들 그냥 편한 자세로 이렇게 찢어, 이렇게 찢어. 찢어서, 왜 찢어서 오른발을 살짝 놓고 이렇게 치면 웬만한 어프로치는 절대 미스가 나지 않습니다. 뒷땅이 나지 않아요. 그리고 살짝의 top ball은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높낮이를 유지하는 게 조금 더 약간은 어려워. 처음에는 찢어놨지만 그래도 임팩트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거예요. 손목이 들어가면 빡 이렇게 치면서 빡 치면서 온탕냉탕 하잖아요. 절로 넘어가잖아. 그러니까 손목이 꺾이는 동작이 굉장히 적어지기 때문에 찢어놓고 그 전 야비한 숏게임 1이랑 2 여기 이렇게 잡아놓고 이렇게 치면 훨씬 더 좋지. 이렇게 요거보다는 여기 세우는 걸 추천드려요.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이게 지금 공이잖아요. 그럼 뒤에 됐죠. 무조건 이렇게 이렇게 듭니다. 이렇게 들어요. 완전히 잘 보세요. 이렇게 요 부분 있잖아. 여기 그루브 부분으로 치지 말고 여기 있잖아요. 그루브 없는데 여기 끝에 진짜 얍삽이 버전인데 이거는 그냥 100% 그냥 절대 미스를 할 수 없어. 완전히 이걸 세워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요. 그럼 뒤에 들리죠? 그럼 되게 이상할 거예요, 처음에. 그러면 이렇게 세우면요. 세워놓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게 있어, 하나. 자, 요렇게. 이게 지금 이게 스퀘어잖아요. 보세요. 이게 스퀘어죠. 이게 스퀘어야. 그랬을 때 이렇게 들어, 완전히. 그러면 헤드가 열려요. 들면. 이렇게 들면 헤드가 열리거든요. 그랬을 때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이렇게 들어서 약 45도 정도를 왼쪽으로 이렇게 클럽을 돌리세요. 그럼 지금 헤드 페이스 보이는 거 보이죠? 이 상태에서 짧게 잡고 어디로 친다고? 요 부분, 요 앞부분, 여기 그루브 부분 아니라 여기 부분. 자, 공 뒤에다 놨어요. 이렇게 끝에다 맞춰요. 그럼 열려요. 닫아요. 그렇지. 이렇게 닫어. 닫은 다음에 닫아 놓고 오른발 바깥쪽에 놓고, 이것도 되게 중요해요. 힌지 중요해서 그냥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치세요. <laughs> 그러면 뒷땅과 top ball은 바로 없어집니다. 여러분. 완전 얍삽이 타법인데 <laughs> 저도 긴장하거나 그럴 때 그걸 써요. 왜냐하면 절대 미스가 없거든요. 완전히 듭니다. 닫아요. 근데 닫으면 왼쪽 갈 것 같잖아요. 절대 절대 왼쪽 안 가. 그러니까 믿고 하세요. 자, 여기서 이게 스퀘어예요. 들어요. 요렇게 거의 한 45도 정도를 이게 힐이 보세요. 힐이 이쪽으로 왔어. 힐이. 그렇지. 완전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 상태로 딱 들어요. 그러면 되게 이상해요. 자, 요 상태에서 오른팔이 구부러지지 않아요. 힌지 유지. 자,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치면 거의 똑바로 가요. 그리고 끝에 가. 그러면 런닝 어프로치가 될 것 같습니다. 어프로치가 나는 너무 죽어도 안 된다. 어프로치 때문에 그린 주변까지는 잘 갔는데 어프로치 때문에 맨날 여기 뒷땅 top ball 온탕 냉탕 해가지고 죽겠다. 요거 쓰세요. 얍삽이 타법.
자, 요 상태에서 기본 어드레스, 항상 기본이 중요해요. 기본에서 쭉 들어요. 가까이 서요. 열려요. 이렇게 닫아요. 요만큼. 요만큼 닫아요. 요만큼 닫아요. 그립 끝 여기 잡아요. 그러면 네, 팔뚝과 이 샤프트가 거의 일자로 되시죠? 요렇게 일자로 잡고 이 상태에서 핸드 퍼스트 이렇게 해도 돼. 많이 해도 돼. 핸드 퍼스트 많이 해도 돼. 이건 많이 들려서. 많이 해도 많이 안 다쳐요. 그 다음에 똑바로 붙여서 이렇게 붙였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상태에서 이게 방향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게 없잖아. 그럼 요걸 방향으로 잡아요. 제가 예전에 레슨할 때 알려드렸어. 그래서 이렇게 들죠. 이렇게 들어. 그럼 어디로 가요? 얘가 우측으로 가죠. 얘가 누르죠. 이렇게 가. 그러면 제가 아까 이 어프로치를 하면서 이 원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이렇게 세우면 무조건 우측으로 가요. 열려서. 그래서 이렇게 닫으라는 거야. 세워놨을 땐 닫아야 똑바로 간다. 이게 가장 쉬운 거. 눌러놨을 땐 왼쪽으로 가요. 그럼 어떻게? 열어야지. 그래서 one과 two를 합쳐라. 그러면 조금 안 되는 것도 완벽하게 더 잘 될 것이다. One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지 말고 이렇게 약간 완전 이렇게 들었죠? 이렇게 들었어요. 그러면은 팔이 더 뻗어지잖아. 그리고 그거를 밑으로 더 찢어. 더 찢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치면 <laughs> 여러분들 절대 그린 주변에서 미스 없어. 동반자들이 너무 싫어할 수 있어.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그래서 싹 이렇게 수금하세요. <laughs> 수금하셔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고 뭐 그럼 되잖아. 네. <laughs> 제 구독자님들은 어디 가서 지지 말기. 그래서 이렇게 찢어. 이렇게 찢어요. 찢어서 one, 야비한 숏게임 one 같은 거 완전히 들어서 요걸로 쳤잖아. 여기 부분을 친다는 느낌이 훨씬 좋아요. 이렇게 들어서 살짝 닫혀서 찢어. 찢어서 이렇게 치면 절대 미스샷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셨겠죠? 여러분도 <laughs> 알고 있고 동반자들이 너무 싫어하니까 되게 쉽잖아. 저는 간단하고 쉬운 방법을 알려주잖아. 자, 제 구독자님들은 자, 숏게임과 퍼터가 스코어를 거의 가른다 보시면 돼요. 숏게임 요것만 실수가 없어도 여러분, 아니 뭐 기본 5타 10타는 줄어들지. 자, 요렇게 찢어서 요렇게 들어서 야비한 거 1, 2 합쳐서 이렇게 연습하세요. 아셨겠죠? 이상 박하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